둘째는 휘장이 휘장. 휘장으로 그 궤를 가려라. 휘장은 예수님의 몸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달려 돌아가실 때 휘장이 반으로 갈라졌다고 했어요. 휘장은 예수님의 몸을 뜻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다른 뜻도 조금 있을 수 있겠지만 보편적으로는 이 휘장은 지금 여기 교회 휘장이 없잖아요. 옛날에는 빨간 휘장으로 다 걸어놨어요. 근데 예수님이 휘장을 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휘장으로 덮여 있는 것을 예수님의 몸으로 몸을 찢어서 우리를 해방하고 우리의 죄를 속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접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신부가 필요 없어요. 고해성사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직접 하나님께 여러분이 속죄 기도하면은 되고, 목사님은 이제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도움을. 목사님이 뭐 속죄를 해주는 게 아니라 목사님께 기도를 받으면 또 은사가 있으신 분은 병도 치료받고, 목사님이 이제 여러분께 말씀을 또 가르치고 그러니까 이제 도움을 받는 거지. 여러분도 우리 여기 목사님들 계시지만 저는 막 선교단체도 있고 교파 교단 이렇게 초월해서 이렇게 보니까, 예? 여러분도 목사라니까, 예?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의 그의 소유된 백성, 택하신 족속이요. 베드로후서 2장 9절. 여러분도 목사라니까요. 여러분도 가정의 목사, 회사의 목사 역할을 여러분이 감당을 해야 돼. 회사 가면, 예? 직장에 가면은 거기서 예배를 인도를 하고, 말씀 전하기 고려하는 목사님 초청해갖고 직장 선교 예배 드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 역할이 목사님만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 시대이기 때문에, 예? 성령 받은 자는 누구나 그냥 손 얹고 기도하면 병이 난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네.
모두 다 능력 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이 3년만 공생애를 사역을 하시고, 30년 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을 고칠 수 있습니까? 병든 자, 눈먼 자, 앉은뱅이, 죽은 사람까지도 예수님이 살리신 능력이 있는 분인데 3년 만에 올라가셨다니까? 누구를 믿어서? 여러분을 믿어서 성령을 보내주기 위해. 내가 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에게 오지 않는다 그랬어요. 거기에는 큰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는 다음에 비밀 <laughs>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저 속죄하고 하늘에 올라가시고 성령을 보내신 것은 엄청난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마어마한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잖아요. 예? 성령 충만하면 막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나상훈 형제님, 기도 많이 하면 막 능력이, 손 얹고 기도하면 능력이 나간다니까. 기도를 더 많이 하시고, 예?
예, 아예 안 하는데.
순종하고 성경 보고. 우리 남집사님도 할렐루야. 남집사님, 드럼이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드럼은 제가 반주하게 가르쳐드릴게요.
할렐루야. 아멘.
3일이면 가르쳐드릴게요.
네.
예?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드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마어마한 능력자라니까. 예?
아멘.
그래서 이단에 빠지지 마시고 능력 받으면 뭐 자기가 제일 잘난 줄 알고 막 목사님 말씀 안 듣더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은사를 안 주는 거예요. 이 휘장은 예수님의 몸을 뜻하는데 휘장으로 그 궤를 가렸다고 그랬어요. 구약시대에는. 이 구약 성경이잖아요. 그래서 휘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렸는데 그 휘장은 바로 예수님의 몸을 얘기해요. 몸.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서 찢겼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직접 이제 휘장이 갈라졌어요. 지금은 이제 신약시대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직접 능력도 받을 수 있고 말씀도 받을 수 있고 예언도 받을 수 있고 환상도 볼 수 있고 꿈도 꿀 수 있고 예언도 할 수 있고. 예? 근데 우리가 너무 모르니까 그래요. 하나님 말씀 모르니까. 그리고 목사님 말씀도 안 듣고 그러니까 하나님 능력 안 주는 거예요. 어? 능력 받아도 김재 목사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태심 성도님. 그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상을 들여놓는다 그랬어요. 상. 상은 이제 떡상인데 이 떡 저기 밥이잖아. 밥상. 어? 이 물품을 진설하고 4절에 보면은 또 등잔대를 드러나 불을 켜고 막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이거를 이제 구약의 예표 이렇게 하나의 상징으로 이렇게 이제 신약의 그 예표를 이렇게 볼 때에 말씀을 뜻합니다. 말씀. 성경 말씀. 또 불은 뭐냐? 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성령과 불로 침례 준다고 그랬어요. 세례 준다고 그랬어요. 성령과 불로. 그래서 이 불은 성령하고 같이 이렇게 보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라 이거예요. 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금향단을 증거궤 5절에 보면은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이렇게 쭉 나오는데, 뭐 여기 보면은 이 금향단, 예? 이 향기, 이 금향기. 그 다음에 또 밑에도 보면은 거기 나와요. 밑에가 눈이 안 보여가지고 여기 보면은 뭐 그 17절 이하에도 쭉 나오잖아요. 비슷해요. 증거판을 궤속에 놓고 채를 궤에 매고, 이게 비슷해요. 근데 이거를 그 어딥니까? 그 25절, 26절, 26절에도 금향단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27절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이렇게 나오는데, 이 향기는 뭐라 그러냐면은 계시록의 요한계시록 8장 3절에 보면은 이게 일곱째 인을 뗄 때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하면서 이 금향로 향기죠. 향기. 그 향기를 천사가 받들어서 하나님 앞에 제단에 드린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서 이 향연은 성도의 기도를 얘기합니다. 보통 예? 성도 기도. 그래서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천사들이 갖고 올라가요. 그래서 거기서 결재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결재를 받아야 돼요. 이게 말씀에 합당한지 아니면 지금 받을 만한지, 지금 바로 응답을 해줘야 되는지 아니면 10년 후에 응답을 해줘야 되는지, 이런 결재를 받고 하나님이 결재를 받고 사인을 받고 갖고 내려와요. 천사가 기도 응답을 갖고. 그건 이제 다니엘서에 보면은 나오죠. 그래서 뭐 기도해서 막 바로 응답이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고, 예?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뭐 장소와 또 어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응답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도하고 나서 바로 응답 안 된다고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안 되면 되게 하라. 안 되면 하나님의 응답 될 때까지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게 이게 믿음이에요. 사실은 하나님이 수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리고 한번 딱 주시면은 그냥 안 뺏어요. 하나님은. 뺏는 경우가 있긴 있지만 가끔 있는데 드물어요. 드물어. 한번 딱 은사를 줬다. 병 고치면 은사를 줬다. 그러면 그냥 그 사람 그 병 고치면 은사가 그냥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병 고치면 은사 받으면 타락해버리지. 이 저기 교만하고 막 성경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그 은사가 자기 거인 줄 알고 교만해지고 막 돈만 밝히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은사가 넘쳐갖고 이런 목사님들이 막 대단한 막 병 고치고 이런 분들도 이게 말씀에서 이제 벗어났더니 막 교만해지고 이러면 그냥 2단 3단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은사를 걷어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은사를 잘못 사용해서. 그래서 그 은사를 받을 때까지 열심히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그 연단을 받아야 돼요. 기도 많이 하면 사실 능력은 나가는 것 같아요. 기도를 많이 하면. 근데 그 능력을 내가 잘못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단이 역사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항상 보고 말씀 안에서 이렇게 겸손하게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9절에 보면은 관유가 나와요. 관유. 관유는 뭐냐면은 소합향, 풍자향, 예? 향, 예? <laughs> 소합향, 풍자향, 나감향 이런 향이 있어요. 뭐 이렇게 저기 고춧가루에다가 그 우리가 뭐 아주 간장에다 고춧가루 타듯이 향이 있어요. 향. 그런 향에다가 올리브 기름에다 그 향을 세 개 섞은 거를 관유라고 그래요. 관유. 그 올리브 있잖아요. 올리브 기름. 어? 그 뭐예요? 그 올리브 감람유. 그게 감람유가 올리브예요. 감람나무가 올리브 나무잖아요. 올리브 아시죠? 옛날에 그 뽀빠이 이상용의 올리브 <laughs> 그 올리브 기름 있잖아요. 예? 요즘에 올리브 기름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뭘 상징하느냐? 이것도 성령의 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성령. 예? 기름 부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뜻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 이게. 그래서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라 그랬어요. 발라라. 예? 왜 야고보서에도 보면은 너희가 병든 자가 있느냐? 기름을 발라 고치라고 했어요. 제가 그래서 옛날에 제가 올리브 기름을 조그만 거 담아갖고 갖고 다녔어요. 근데 누가 없애버렸더라고. 예? 이제 지금 다시 갖고 다녀야 돼요. 외국에 그 누구야 그 외국에도 막 신유 그 은사가 막 엄청나게 나타나는 그 목사님들 중에 몇 분은 기름을 꼭 갖고 다녀요. 올리브 기름을. 올리브 기름 막 만져보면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막 역사가 막 나타나고 그런 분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이 기름은 뭐냐? 치료, 예수님의 치료, 예수님의 성령의 은혜가 되면은 치료가 된다. 예? 성령 충만하면 병이 치료가 된다 이거예요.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기도하고 막 하다 보면은 막 몸이 갑자기 막 뜨거워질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막 몸에서 막 전기가 올 때도 있고, 갑자기 막 아랫배가 막 따뜻하고 막 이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이제 성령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임해. 그러면 이제 병이 낫는 거죠. 예? 그런 거 못 느낀다. 그러면 안 낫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돼. 기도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안 낫는 거예요. 나 기도하는데 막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 할렐루야, 평강이 와. 그러면 응답 받은 거예요, 그게. 그리고 몸이 갑자기 뜨거워지면서 막 불이 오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요. 할렐루야. 어떤 때 막 전기가 와. 그러면 손 딱 대면 오, 낫네. 이게 안다니까. 제가 옛날에 그런 경험이 있다니까. 요즘에 그렇게 기도를 많이 못 하는데 우리 남목사님 기도 많이 하시니까 남목사님께 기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저기 나상훈 형제님 기도를 하루에 많이 받아요. 아, 기도 좀 해달라고 막 그래요. 막 목사님. 그러면 좋아요, 좋아. 예, 할렐루야. 그래서 관유를 발라다가 관유는 예? 아까 얘기 말씀드렸죠. 감람유.
향기 섞어서 그 올리브 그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모든 기구에 발라라. 거룩하게 하라. 거룩. 번제단과 모든 기구에 발라라. 10절, 11절. 물두멍에도 발라라. 물두멍이 뭐 하는데? 물두멍. 예? 물두멍이 뭐 한 거야? 물두멍. 물두멍. 물이 담겨져 있는 두멍이래. 예? 물두멍에서 뭐 할 것 같아요? 예? 물로 뭐 해요? 그거 물로 뭐? 예? 아, 목욕하잖아요. 목욕하잖아요. 깨끗하게 씻는단 말이에요. 손도 씻고 몸도 씻고 그렇게 물두멍에 거룩, 물두멍에도 바르라 말이에요. 거룩하게 하라는 거예요. 거룩하게. 12절에도 보면은 아론과 그 아들들을 씻겨라. 물로 씻겨라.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물로 씻겨라. 그러니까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을 깨끗하게 해라. 그러니까 목사님들하고 전도사님들은 옷을 추워가지고 이제 이걸 입었는데 깔끔하게 입어라. <laughs> 그 마음도 깨끗하고 말도 깨끗하게 하고. 근데 목사님들 욕하면 이제 총회에서 징계받죠. <laughs> 목사님들 맥주 마시고 술 먹으면은 총회에서 잘려요. 목사님들한테 술 주지 마요. 맥주 주지 마세요. <laughs> 어떤 분들은 목사님 대접한다고 막 술을 막 대접하더라고. 제가 옛날에 좀 잠깐 마시고 그랬는데 거룩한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거룩한 옷을 입히라. 할렐루야.
아멘.
제사장들은 거룩해야 돼요. 그 제사장들은 거룩하지 않으면 버림받아요. 그 아들들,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뭐 지금은 복음 시대이기 때문에 뭐 구약의 뭐 레위 그런 지파를